그 어제는 이 로마 사람들의, 로마 교회에게 문안한 사람들 첫 번째라고 한다면 그, 그 오늘은 두 번째입니다. 어제 제목을, 제목이 그 문안한, 문안의 대상 우리 네 번째로 봤죠. 그 어제 아침은 그 우리에게 그 오늘 아침까지 가르쳐준 내용이 그 제가 이 보면서 다시 제대로 볼 때 어제 잘못 말씀드린 것이 한 가지 있어요. 뭐냐면 그동안에는 문안하라 문안하라 해서 문안하라 이렇게 봤는데 세심하게 보면 문안하느니라, 로마 교회에게 그 문안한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 다음에 문안하라 문안하라는 로마 교회의 성도들이 그 이런 사람에게 문안하라, 안부하며 기도하고 섬기며 얼굴을 보지 못했지만 우리를 위해서 기도했다고 하는 말씀을 듣고 감사하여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하며 너희들도 사랑의 빛을 갚아라 이런 뜻이거든요. 그런데 이 그 십육 장 십육 절에 보면 문안하라 문안하느니라가 최초에 그렇게 말을 되어집니다. 십육 절 한번 읽을까요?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에게 문안하느니라. 자, 문안한다고 한 것은 내가 상대방을 문안한다는 거고, 문안하라고 하는 것은 너희가 누구에게 문안하라 이거예요. 그래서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은 <clears throat> 그동안에 문안하라 문안하라, 너희가 문안을 그 많이 너희가 사랑을 받고 섬김을 받고 영적인 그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던 그런 사람에게 너희가 알고 그들에게 문안하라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면, 이제부터 너희들은 그 이, 이 내가 또 누가 너에게 문안하느니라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죠. 그래서 이 문안하느니라고 하는 이 사람이 문안을 했으면 너희는 문안하라 이런 말이 되기도 하죠. 그래서 이, 이 사랑이라고 한 것은 이 혼자 하는 것이 아니에요. 바로 서로 서로 이 상대성이 있어야겠죠. 용서하라 한 것도 나 혼자가 아니라 상대가 있다는 거예요. 문안하는 거 상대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더불어 사는 사회생활 속에서 서로라고 하는 이 단어가 굉장히 아름다운 겁니다. 근데 문안하며 사랑으로 섬기면서 서로가 되면 아름답지만은 여기에서 그렇지 못하면 두려운 존재가 되기도 하죠. 옛날은 짐승이 두려웠다고 한다면 지금은 사람이 두려워요.
그래서 사람을 피하기도 하고, 이게 왜 그런가 하면 문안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문안이 그냥 단순한 고개만 끄덕하고 안녕하세요, 그게 문안이 아니라 깊이 있게 보면 뭐라고 그랬어요? 서두에 우리 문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가운데 이건 관심 속에서 섬기고 사랑하고, 그래서 우리 때로는 정말 그가 나와 함께 교제 교통을 통해서 아름다움을 항상 꽃피우기 위해서 그 주님께서 명령하시고 사랑의 빛 외에는 아무것도 짓지 말라고 하는 그 말씀을 따라서 예, 알아주든 알아주지 못하든 주님의 명령이요 주님의 원하신 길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왔던 그 삶. 그러면 그것을 알았으면 너희들도 사랑의 빛을 졌으니 사랑의 빛을 갚으라 이거죠. 그런데 로마 교회와 이 성도들, 이 문안하라고 하는 그 사람들은 알지를 못해요. 바울이라고 하는 선교사를 통해서 로마 교회 성도들이 이렇게 이런 일이 있으니 기도해달라고. 여기는 복음의 교두보 역할을 하면서 전진기지가 되어서 너무 중요한 로마 교회다. 여러 가지 부연 설명했겠죠. 그럴 때 이렇게 바울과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번도 얼굴을 보지 못했지만은 문안했던 그들, 이제는 편지를 써서 그들에게 문안하라 하면서 이름을 모두 기록하고 있던 십육 장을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이십이 절의 말씀 보니까 이 편지를 기록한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에게 문안하노라 이렇게 나오죠. 문안하노라, 어? 문안하느니라, 문안하노라, 어? 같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로마서를 누가 기록했다고 그랬어요? 바울이 기록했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바울이 그 말했던 모든 것들을 그 이, 이 편지를 기록했다. 누가 더디오를 통해서 기록했다는 것을 여기서 이제 볼 수가 있죠. 대필이라는 말이 있죠. 내가 말하고 받아 쓰고, 요한계시록도 마찬가지예요. 요한계시록도 그 나이가 많이 먹었던 사도 요한을 말한 모든 것을 받아 적고 또 거기에서 완성이 되어지는 장면을 우리는 신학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와 같이 나 더디오도 분명히 기록하고 있잖아요. 이 편지를 기록한 나 더디오도 여기에서 흘려서 떠가지고 초안을 주고 이걸 깨끗하게 네가 써서 좀 붙여라 이렇게 했든지, 아니면 내가 말한 것을 받아 적어라 이렇게 했든지 그건 알 수 없으나 어쨌든 이, 이 편지를 기록했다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이 앞에 보니까 바울이 누구에게 문안하라 문안하라 하면서 쭉 말하면서 이제는 이 문안, 우리도 문안하느니라 이런 내용이 보니까 자기도 이왕이면 거기에 그 이렇게 관심 있고 잘 알고 기도해 왔으니까 나도 너에게 문안하느니라 라고 이런 기록을 한 것 같아요. 이십삼 절 봅니다. 나와 온 교회를 돌아봐 주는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 성의 재무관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너에게 문안하느니라. 이게 나오죠. 그래서 여기에 한 사람 한 사람을 설명한 더디오는 누구냐? 더디오는 바울 사도의 바울 사도의 로마서 편지를 대필하는 대필자다. 오늘 여기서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가이사는 누구냐? 가이사라고 하는 사람이 성경에 보면 그 몇 사람이 나옵니다. 그 네 사람이 나와요. 네 사람. 그 네 사람이 나오는데 하나는 마게도니아 사람 가이오가 있어요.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구 절의 말씀 보면 또 더베 사람 가이오가 있고 요한 삼서에 나온 가이오가 있어요. 이 가이오 가운데서 여기에 이 가이오는 어떤 사람이냐? 그 이 세 사람 중에 한 사람도 아닙니다. 이 사람은 고린도 교회 가이오입니다. 고린도 교회. 그래서 이십삼 절 말씀 보면 나와 온 교회를 돌아봐주는 가이오도. 이 로마서를 그 어디에 썼어요? 고린도 교회에서 썼죠. 이 그리스도보라고 하는 이름이 여러분 낯익을 거예요. 우리 성경 한번 볼까요? 그 사도행전, 사도행전, 고린도 우리 십구 장을 한번 볼까요? 고린도전서 일 장 십사 절이네요. 고린도전서 일 장 십사 절. 로마서 다음 한 장만 넘기면 돼요. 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나는 그리스도보와 가이오 외에는 너희 중 한, 너희 중 아무에게도 내가 침례를 베풀지 아니한 것을 감사하노니, 이렇게 나오죠. 나는 그리스도보와 가이오 외에는. 교회가 파벌이 일어났습니다. 어떤 파가 일어났습니까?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이것저것 다 싫어 그리스도에게 속했다. 막 서로 파벌이 일어났을 때 바울이 그 문제를 수습하면서 내가 침례를 너에게 다 주지 않았다. 이런 일이 있을 줄 알고 그 이 당시 침례의 중요성은 굉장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와 가이오 외에는 누구에게 내가 침례를 준 적이 없다. 그러면서 그것을 오히려 이런 일을 닥치고 보니까 감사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이 가이오란 이름이 나와요. 십사 절에 나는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와 가이오 외에는 어? 그래서 이 가이오는 고린도 교회에 속한 그 성도다. 아, 그래서 신앙이 그 매우 예, 귀한 신앙을 가진 성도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왜 그런가 하면 로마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문안하고 더 나아가서 거기에 관심을 갖고 내 신앙 관리도 못하는 가운데 남의 신앙까지 그 섬기고 있다는 것은 신앙이 좋은 것이라는 것을 우리 입증할 수 있죠. 그래서 나와 온 교회를 돌아봐주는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음? 여기서 나는 누굽니까? 바울. 또 온 교회를 돌아봐주는 고린도 교회 모든 교회들을 그래서 돌아봐주고 이웃교회도 돌아봐주고 정말 그 나만이 아니라 함께 더불어 복음을 위해서 그 세워진 복음을 통해서 세워진 교회들을 돌아봐주는 이 가이오. 그 다음에 이 성의 재무관, 이 재무관 에라스도 이렇게 나오죠. 어, 에라스도는 재무장관이다 이런 말씀이에요. 이 성의 재무관, 청지기, 예? 다시 말해서 모든 물질을 가지고 관리하는 청지기다. 이 성이라고 하는 말은 그 고린도 지방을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지방의 그 성의 재무관이다. 가로에 놓고 뭐라고 나와요? 헬라어 청지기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도 너에게 문안하느니라 이렇게 말을 했어요. 마지막 우리에게 여기서 주어진 이 구아도가 나오죠. 구아도 이십삼 절의 말씀 보면 구아도가 나오는데 구아도는 에스라, 에라스도의 형제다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형제라고 하는 면에서 우리는 그 주목을 좀 해야만 됩니다. 예수 믿는데 나 혼자만 예수 믿고 우리 형제 하나도 믿지 않는다. 이것은 기도의 제목입니다. 다른 사람도 전도하는데 내가 사랑하는 나의 식구들을 전도한다는 거, 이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입니다. <clears throat> 그렇다고 해서 우리 가정도 구원하지 못한데 다른 사람을 뭐 구원시키냐 하면서 나는 우리 가정 구원시키기 전에는 다른 사람 절대 전도 안 해. 그것도 잘못된 겁니다.
뭐냐면 바울이 뭐, 이런 이야기했어요. 베드로는 유대인의 사도로 기둥같이 사용됐다. 나는 이방인의 사도로. 그러면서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을 통해서 그 예, 서로 갈라서서 복음을 증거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십이 장까지는 모두 누구를 중심해서 기록되느냐? 베드로예요. 이 포커스를 어디에 맞추냐면 베드로의 그 사건을 통해서 사도행전이 진행됩니다. 성령 받고 벌써 예, 이 장부터 세술에 취했다고 비판할 때 계속적으로 우리가 세술에 취한 것이 아니다 하면서 요한 그 요엘서에 있는 그 성경에 인용을 하면서 이미 요엘 선지자가 예언한 그것을 우리가 그 증거로서 이루어진 것이다 하면서 삼 장에 시간을 정해놓고 성전에 기도하러 다니죠. 그러면서 이적과 기사 표적이 나타나면서 사장 반대를 하죠. 앉은뱅이 일으키고 난 뒤부터 핍박을 받습니다. 또 매를 맞습니다. 감옥에 갇혀집니다. 하면서 계속적으로 그 이 계속 성령의 강권적인 역사로 베드로를 사용하신 장면이 나와요. 이때 이적과 기사 표적을 통해서 그 사도행전의 사 장까지 나가다 오 장에 설교한 가운데 전 재산을 다 바치기로 결단했던 그 가운데 한 가정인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즉사해 죽습니다. 거짓말해서. 육 장에서 교회가 부흥되어서 예루살렘 교회 일꾼을 뽑습니다. 칠 장 스데반 집사의 사건이 나옵니다. 이렇게 하면서 팔 장에 이제 핍박을 통해서 그 이제 선교가 시작됩니다. 십이 장은 이제 감옥에 갇혀서 내일 죽을 판인데 하나님이 극적으로 끄집어내죠. 십삼 장부터는 이제 이 사도행전의 주인공이 달라져요. 베드로에서 이 사도 바울이 이제 등장됩니다. 그때부터 이십팔 장까지 계속 나가요. 이 사도행전에서 우리가 잘 알아야 할 것이 뭐냐면, 어? 지금 베드로는 유대인의 사도로, 사도행전은 그 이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 그래 이방인의 사도로 쭉 나가서 끝나야 할 텐데 그러지 않고 그 바울이 예루살렘에 오게 된 동기가 뭐예요? 가지 말라고, 거기는 띠임자를 찾는다고 빌립의 일곱 시사 딸들도 예언하면서 다른 사람들도 절대 가면 안 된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예루살렘에 오게 됩니다. 그 이유는 나의 진짜 권력, 우리 민족이 지금 저주를 받아서 이 길로 가면 지옥 간다 이거죠. 그 너무 괴로워서 그 민족을 구원시키기 위해서 나는 간다. 이건 무엇을 가리키고 있어요? 자기 민족보다 이방인의 민족을 구원시키기 위해서 하다가 나중에 예, 민족을 구원시키기 위한 심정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가게 된 것을 볼 수 있어요. 이것은 내가 내 가정 구원받지 못했다고 해서 이웃과 우리 다른 사람들을 전도하는 것을 하지 마라 그 말이 아니라 같이 병행해서 하되 내 가정 정말 다른 사람도 구원받고 예수 믿어서 기뻐하고 그 모습을 본데 정작 우리 민족은 이게 뭐냐. 그래서 민족을 돌아보게 된 것처럼 여러분 나를 통해서 여러분이 예수 믿고 구원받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우리 가정은 아직도 돌아오지 않은 것을 더 애통히 여기면서 우리 기도해야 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더 어떻게 해서든지 정말 하나님 복음을 전하고 기도는 내가 하지만은 복음의 열매는 하나님께서 맺혀주신다는 것을 믿사오니 이래 해달라고. 여기에 고린도 성의 재무장관 에라스도 형제 구하도 같이 나간 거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사도 요한과 야고보 형제죠. 베드로와 또 안드레 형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형제 형제가 제자 가운데서도 많아요. 그래서 가정복음화, 우린 이 부분을 위해서 애통하며 우리 삼월 달에 있을 이번 주에 광고가 나가겠지만은 그 우리 새생명 전도 축제가 있습니다. 정말 이런 계기를 통해서 더 나가서 다른 때도 평상시에 기도하고 있지만은 더욱 집중적으로 기도하여서 우리 모두 다 가정을 구원시킬 수 있는 그런 애통하는 마음이 우리 마음속에 충만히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가 되고 자매가 되어지고 혈육으로 되어진 형제 자매도 예수 믿어야 공통점이 주님 뜻대로 살려고 하는 그것 때문에 온전한 그 정말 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근데 한 뱃속에서 나온 형제 자매라 할지라도 여러분 예수 믿지 않으면요 제각기 다 자기 생각으로 인하여서 아름답지 못한 이런 행위들이 나타나는 경우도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서로 문안하며 또 문안할 수 있는, 음? 문안하고 문안할 수 있는 이런 신앙들이 되어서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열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역사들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